자, 이 문제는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돼. 애매합니다. 자, 보십시다. 그림을 좀 잘 그려봅시다. 잘 그리자고 해놓고 그림을 이렇게 그리네. 자, TK, TEK. TEK부터 그려볼게. TEK는 여기 값이 2K. 자, 여기 값이 4K가 되는 요런 삼각형이 될 것이고, 자, T3K는 여기가 3K, 여기가 6K가 되는 요렇게 될 것이야. 그러면 요렇게 세 점이 나오잖아. 자, 얘를 A라고 그러고 B라고 그러고 얘를 C라고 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A는 어떻게 될까요? 라는 건데, 자, 우선 B가 2K, 4K잖아. 그치? 2K, 4K고요. 2K, 4K고요. 2K, 4K고 A는 K, 4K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C는 2K, 2K가 될 거야. 자, 이건 조금만 생각해보면 아마 알 수 있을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삼각형 둘레 위에 있는 거 세는 거니까, 자, A, B 위에 있는 거 세보자. 우리가 만약에 1, 2, 3인데 요거 세고 싶으면 하나, 둘, 세 개잖아. 근데 얘에서 얘 빼고 하나 더 더해주면 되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자, 여기 위에 있는 건, 거기 위에 있는 건 x좌표에서 빼는 거야. 2K에서 요 A의 x좌표 K를 빼고 1을 더해주면 되지. 그래서 K 플러스 1. 자, 여기 위에 있는 건 y좌표에서 빼는 거야. 4K에서 2K를 빼고 1을 더해주면 되지. 2K 더하기 1. 자, 그 다음 AC 위에 있는 건 잘 봐봐. 여기 있을 때 여기 하나 있고, 여기 있을 때 여기 하나 있고, 여기 있을 때 여기 하나 있고, 이런 식이란 말이야. 자, 확대할까? 응. 다시 X좌표, Y좌표가 모두 정수여야 되니까, 자, 요 AC 위에 있는 건 AB 위에 있는 거랑 개수가 똑같단 말이지. 똑같단 말이지. 자, 그래서 AC 위에 있는 거는 그것도 K 플러스 1개가 될 거야. 자, 이렇게 다 더하면 그러면 이제 4K 플러스 3 가지가 나오는데, 중요한 건 중요한 건, 자, 요거 셀 때 요거 한번 셌고, AB. 요거 셀 때 B를 또 한 번 셌고, 요거 셀 때 C랑 A를 또 한 번씩 셌어. 결국 A, B, C를 세 번을 셌단 말이야. 그러니까 두 번씩, 한 번씩 더 셌단 말이지. 그러니까 빼기 3 해주는 거야. 빼기 3. 자, 그래서 총 그 X좌표, Y좌표가 자연수인 격자점은 우리가 4K 가지가 나온다. 라는 얘기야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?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4K니까 4 하고 K는 4의 2분의 10, 11. 시그마 계산이죠. 그래서 222 나오게 됩니다.